슬러피, 단정치 못한 질퍽한 뭐 엉성한. 자, 술로 옷이 술로 피로 막 이렇게 묻으면은 질퍽해지겠죠. 그리고 옷이 단정치 못해요. 그리고 옷이 축 늘어져가지고 좀 엉성해 보이겠죠. 그래서 술로 피로 옷이 막 뒤범벅돼서 질퍽한, 단정치 못한, 그리고 엉성한. 다시 한번 술로 피로 슬러피, 단정치 못한 질퍽한 엉성한. 자, 스퓨리어스, 가짜의 겉으로만 그럴 듯, 아, 그럴싸한 듯아그럴 비논리적인 수표에 이 자가 빠졌어요. 어, 이거 비논리적인데, 이거 가짜인데 겉으로만 그럴싸한 수표구나. 그죠? 수표에 이가 없어요. 이 e, 숫자 이가 스퓨리, 없수 자, 스퓨리어스, 스퓨리어스, 스퓨리어스 가짜의 겉으로만 그럴싸한 비논리적인 거예요. 스퓨리어스 가짜의 겉으로만 그럴싸한 비논리적인 자, disposable 일회용의 일회용 휴지지만은 나는 네번디 i s 이것을 f o r 접을 네번 접어가지고 네번 사용한다 몇 회용이지만 일회용이지만 disposable disposable 일회용의 disposable 일회용의 r e l e g a t e 지위를 떨어뜨리다 자, 부장으로 잘 일하고 있는 사람을 탕 날려버렸어요. 어디로? 게이트로. 즉, 수위 아저씨로 지위를 떨어뜨린 겁니다. 내려 게이트로, 내려 게이트로 팅! 해가지고 지위를 떨어뜨리다. r e 게이트, 지위를 떨어뜨리다. 자, prolific. 프로리, 아, 다작에, 다산에, 풍부한. 풀얼리, 풀얼리. 자, 내 작품을 다 풀어버릴리 하면서 막 그려가지고 다작을 하는 거예요. 풀얼리, 픽, 픽, 픽. 자, 슥슥 그려가지고 픽, 픽, 픽. 뭐한 거예요? 다작을 한 거예요. 그 다음에 동물로 따지면은, 어, 새끼를 많이 난다 해서 다산에. 그래서 풍부하겠죠? 예. 다작에, 다산에, 풍부한. 풀얼리, 픽, 픽. 풀얼리. 내 작품을 풀어라. 픽, 픽. 그래서 다작에, 자산의 풍부한, prolific. 자 다음에 우, 자 우하면은 구애하다, 지지를 호소하다. 우하니까는 우하면서, 자암커아 나한테 와라. 우하면서 구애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자 수컷들은 나를 따르라하면서 지지를 호소하는 거야. 우하면서, 그래서 우, 구애하다, 지지를 호소하다. 우, 구애하다, 지지를 호소하다. 자 덴트 움푹 들어가게 만들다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자 덴트 Dent 하니까 덴티스트가 뭐예요 치과 의사가 이빨을 갈아가지고 이빨을 갖다가 움푹 들어가게 만들죠 그죠 그래서 덴티스트가 덴트 Dent. 움푹 들어가게 만들다 움푹 들어간 곳뭐 찌그러진 곳 그래서 자동차 덴트 수리한다 그러잖아 찌그러진 곳을 수리하는 곳이 바로 덴트예요 그래서 덴트+ Dent, 덴티스트 움푹 들어가게 만들다 움푹 들어간 곳. 자분 요긴한 것 그리고 혜택 자 이번 상품을 구매하신 분들께는 분들께는 요긴한 것을 주는 혜택을 주겠습니다 하면서 홈쇼핑에서 나오죠 그래서 뭐뭐한 분들께는 뭘 주는 거예요 요긴한 것 혜택을 주는 거예요 뭐뭐한 분 요긴한 것 혜택 자 없인 외설적인, 터무니없는, 자, 12금이라고 돼 있어요. 그런데 이상한 외설적인 장면이, 씬이 나오는씬 하면 영화의 한 장면이잖아요. 읍! 읍! 저런 씬이 나오다니! 하면서 외설적인 장면이 나온 거죠. 12금이라고 하더니 너무 터무니없는 거죠. n 씬. 자, n 씬. 외설적인, 그리고 터무니없는, n 씬. 외설적인, 터무니없는, 아이도 보는 프로그램에 저런 걸 너무도 터무니없다까지 암기하셔야 돼요. 자, 타이타닉. 매우 거대한, 엄청난 타이타니코라는 배가 있었죠. 그 배가 엄청 컸습니다. 뒤집어졌지만은. 그래서 매우 거대한, 엄청난 이런 뜻으로 지어진 배 이름이에요. 타이타닉. 매우 거대한, 엄청난. 자, 복습해 보죠. 자, 슬로피. 술로 피로 막 젖어가지고 옷이 질퍽하죠 단정치 못하죠 그리고 옷이 헐렁하면서 엉성하죠 엉성한 자스피리어스 수표에 이가 없어요 이+ e, 숫자 이가 없어요 어비논리적이네 이거 가짜네 겉으로만 그럴싸하네 자 디스 포저블 디스 이것을 네번 접어서 네번 사용해요 몇 회용이지만 일 회용이지만 일회용에 랄러게이트. 날려라 날려라 게이트로 즉 부장을 저수위 아저씨로 지위를 떨어뜨리다. 자 프롤리픽 풀로라 작품을 픽픽픽픽 다작에 그리고 다산에 풍부한 자우자 자, 구애하는 거죠 우 하면서 또 수컷들한텐 지지를 호소하는 거죠 우 하면서 우자 덴트. 덴티스트가 이빨을 갖다가 움푹 들어가게 만들다 움푹 들어간 곳그 다음에 분, 구매하신 분들한테는 어떠한분들한테뭘 주는 거야요 욕이 난 것, 또 혜택을 주는 거죠 자, 없인, 읍, 저런 장면이 씬 외설적인 장면이 참 터무니없는 거죠 애들도 보는 프로그램에 터무니없는 외설적인 자, 타이타닉, 어, 어, 매우 거대한, 엄청난 자, 테스트해요 슬러피 질퍽한, 단정치 못한, 엉성한, s u p e r i o r 비논리적인, 가짜의, 겉으로만 그럴싸한, disposable. 일회용의, relegate. 지위를 떨어뜨리다, prolific. 다작의, 다산의, 풍부한. 자, 우 구애하다, 지지를, 호소하다, dent. 움푹 들어가게 하다, 움푹 들어간 곳. 다음에, boon. 요긴한 것혜택없 b s c e n e 외설적인 터무니없는 타이타닉 매우 거대한 엄청난 어때요? 쉽고 빠르게 안 되죠?